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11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배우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배울 학자를 같이 써보려고 해요. 자, 배울 학자는요, 먼저 위에다가 점점점 그 다음에 지붕 올려주시고 그 밑에다가 아이 자자를 써주면 이 아이가 배울 학자예요. 이 아이는 총 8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아이의 부수는 아래에 있는 아이 자자가 부수라고 합니다. 이 아이는 JLPT 중에서 N5에 해당하는 레벨이라고 하네요. 자, 배울 학자가 훈독으로 읽을 때는 일본에서 동사로 쓰이고요. 그럴 때는 배우다의 学ぶ라고 하는 동사로 쓰여요. 그 다음에 학이라고 읽을 때는요, 学라는 발음을 갖고 있습니다. 한국의 한자는 어렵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먼저 가운데에 이거 지푸라기를 꽃 모양이라고 하고요. 양쪽에 손이 있고요. 양손으로 지푸라기를 엮어서 지붕 위에 올리는 거를 아이가 보고 배운다 라고 해서 이 한자를 간단히 바꿔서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이 배울 학자가 들어가는 아이들 예제로 보시면은요, 먼저 학생이 있겠죠. 그래서 먼저 배울 학자에다가 날 생자, 발음은 がくせい라고 하는데 그거 아셨어요? 이 がくせい라는 말은요, 일본에서는 대학생부터 쓴대요. 대학생 이상이고요. 그러면은 그 아래에 있는 중고생들 있잖아요. 중고생한테는 나중에 배울 거지만 生徒라는 말을 쓴다고 해요. 그래서 生徒, 이것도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은 나중에 나왔을 때 반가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학생이 공부하는 곳이 학교이죠. 그러면은 다시 배울 학자, 그 다음에 나무목, 옛날에 학교를 나무로 지었잖아요. 그 다음에 아이들이 교류하는 곳이라는 뜻으로 이 아이는 がっこう라고 합니다. 다음에 우리가 뭔가를 배우는 걸 학습한다 하잖아요. 그래서 배울 학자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몸에 익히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学ぶ란 동사는요, 주로 머리로 익히는 걸 말하고요. 이 습자는 몸에 익히는 걸 말하는데 머리와 몸에 모두 익히는 거를요, 일본에서는 がくしゅう 그래서 학습한다 라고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배울 학 11번째 일본의 상용한자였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